거의 이 자리에 서자마자 지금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게 신대판 가는 사쿠라 570호죠. 570호. 사쿠라 열차를 다시 타게 됩니다. 스포키도 물론 좋았지만 신간선에 비할 바는 아니죠. 신간선에 비할 바는 아니죠. <laughs> 요즘 계속 열차를 타고 있는데요. 신간선이 좋긴 좋습니다. 그 승차 품질이 비교가 안 되죠. 다른 열차하고는요. 그만큼 고급 열차죠. 뭐 진동이라든가 쾌적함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추종을 불허하죠. 7분 환승 시간인데 여유가 거의 없네요.